안녕하세요. 출근길 삼 분 노동법 전경국 노무사입니다. 오늘은 근로복지공단 재해조사 업무 중 가장 중요하고 비중이 높은 업무 유형에 해당하는 뇌심혈관계 질환 산재사건 유형 중 그 하나인 뇌경색 산재사건의 경우 어, 공단 재해조사팀에서 조사하는 그 내용이 도대체 무엇인지 어, 과거 제가 공단에서 근무했던 그 경험을 바탕으로 핵심 사안을 중심으로 설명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뇌경색 산재 사건이 접수되면 가장 먼저 하는 일에 대해서 간략히 설명드리면, 통상 사건이 접수되면 크게 두 가지 유형이 있습니다. 하나는 노무사를 수임한 그 경우가 있고, 나머지 하나는 노무사를 수임하지 않은 상태로 어, 신청서가 들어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노무사를 수임해서 사건에 대한 주장 사실이 정리되어서 접수된 서류의 경우에는 어느 정도 필요한 준비 서류가 다 어, 구비되어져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조사 과정에서 확인하는 것은 주장 사실에 대한 진위 여부를 확인하는 방식으로 진행합니다. 하지만 노무사를 수임하지 않은 채 접수된 뇌경색 산재 사건의 경우에는 원점부터 사건을 조사해야 하기 때문에 공단 담당자 입장에서는 사건의 전체 스토리를 공단 담당자의 관점으로 최초 구성해야 하는 그 과정이 있기 때문에 공단 담당자 입장에서는 챙겨봐야 할 내용들이 상당히 많다, 이렇게 봐야 할 것입니다. 공단 재해조사 담당자는 뇌경색 산재 사건이 접수가 되면 가장 먼저 확인하는 것은 어, 재해 발생 경위에 대한 그 사실 확인입니다. 어떤 이유로 뇌경색이 발생한 것으로 주장하고 있는지, 그리고 사실관계를 확인해서 어, 주장 사실에 대한 사실 여부와 해당 사실이 어, 뇌경색을 발생시킬 정도의 과로 및 스트레스 요인들이 있는지 등을 확인하는 그 작업, 그것이 바로 재해조사의 기본 틀입니다. 그럼 두 번째로 근로복지공단에서 확인하는 작업의 구체적인 방법이 어떻게 되는지 간단히 제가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첫째, 재해 발생 경위 및 이와 관련된 근로관계 등에 대한 신청인과 그리고 보험가입자 그리고 동료근로자 등의 진술 또는 확인 자료 등을 통해서 재해 발생 경위의 타당성을 우선 검토합니다. 그 과정에서 해당 사실에 대한 증거 자료가 있는지 여부 등까지 검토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재해근로자의 직업력, 다시 말해서 해당 사업장 채용 전 어, 재해 관련 직력을 포함해서 현재 어떤 일을 하고 있었는지, 그리고 뇌경색 발병에 대한 업무적 영향은 없었는지 등을 회사 측 자료협조, 그리고 세 번째, 진료기록과 의학적 소견을 확인합니다. 이 부분은 근로복지공단 자문의사를 통해서 신청한 그 뇌경색 상병의 진위 여부에 대한 의학적 판단을 통해서 상병명의 타당성을 검토하는 단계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가장 중요한 부분 중 하나인 만성과로, 단기과로, 급성과로 여부를 확인하기 위한 작업으로 출근부, 그리고 업무일지 등 업무 내용, 그리고 업무량, 그리고 업무 시간 등을 확인할 수 있는 자료를 바탕으로 과로성 여부를 조사하는 단계가 진행됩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직무 스트레스 평가 관련 자료를 통해서 과로 인정 기준에 부합되는지 또는 부합되지 않는지 여부를 직무 스트레스에 대한 분석 작업을 하고, 이 과정에서 업무 부담 가중 요인에 대한 그 해당 여부를 조사하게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 건강진단 결과표 삼 회차 정도의 자료를 수집하고, 그리고 평소 건강적 요인이 발병의 요소가 되지 않았을까 하는 부분에 대한 조사를 하게 되고, 어, 이 부분은 뇌경색 산재 사건의 산재 승인 여부를 결정하는 결정적인 단서는 아니더라도 어, 과로성 여부를 판단하는 그 참고 자료로는 활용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 건강보험 진료 내역 등 과거 병력 자료의 경우 건강보험공단 요양급여 내역 자료 과거 십 년치를 통해서 확인하게 되는데, 어, 기저질환이 있을 경우에는 적절히 잘 관리하고 있었는지 여부를 확인하고, 그리고 유사시, 어, 산재불승인의 근거로 활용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현재는, 어, 노동부 고시가 발표된 이후로 개인의 건강에 대한 산재 판단의 중요도는 과거보다 크지 않기 때문에 어느 정도, 어, 방어 논리를 그 동자료를 통해서 사전에 준비할 필요도 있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때로는 취미활동 그리고 성격까지도 묻는 경우가 있는데, 어, 이런 부분들은 뇌경색 산재와 같은 뇌심혈관계 질환의 산재 인정 여부를, 어, 결정짓는 모든 요소들을 한번 종합적으로 고려하려고 하는 그 의도다라고 생각하시면, 어, 조금은 이해가 되실 것입니다. 그만큼 뇌심혈관계 질환 산재 사건의 경우 한 사람의 신체적, 정신적, 생활적 모든 요소를 총체적으로 검토해서 산재 여부를 결정하려고 한다는 부분을, 어, 잘 이해하셔야 할 것입니다. 그 밖에 업무 및 질병 관련 뭐 과거 판정 사례나 유사 사례들에 대한 검토 등도 공단 재조사팀에서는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과거에는 재조사의 경우 기본적으로 현장 방문을 원칙으로 했습니다. 특히, 어, 뇌경색 산재 사건과 같은 뇌심혈관계 질환 산재 사건은 근무 환경에 대한 부분과 그리고 발병 당시 현장에 대한 확인 작업을 중요시했기 때문에 가능한 현장을 직접 눈으로 확인하는 방식으로 진행되었습니다. 그리고 회사 측 관계자를 만나서 현장 업무 상황을 재조사 시트에 나열된 업무량, 업무량의 변화, 뭐 근무 환경, 근무, 근무 시간의 변화, 그리고 업무 가중 요인들에 대한 판단 등을 동료 근로자 진술과 그리고 회사 측 협조 자료를 통해서 확인하는 작업을 진행합니다.
물론 이런 조사 절차들이 실제 현장에서 이루어지지 않는 경우에는 회사 측에 보험가입자 의견서라고 하는 그 양식으로 문서를 보내서 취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뭐 코로나 시대가 한 삼 년 정도 지나면서 서면조사가 상당히 일반화된 측면도 있습니다. 서면조사의 경우 다양한 질문에 대한 서면 답변 내용을 바탕으로 재조사를 정리하는 경우가 현재는 많이 활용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의 방식으로 현장을 확인하고 그리고 현장의 동료들을 통해서 업무를 분석하는 작업을 통해서 최종적으로 재조사서 작성을 위한 기초조사를 마무리하게 되는데, 서두에 언급한 것처럼 노무사가 제출한 자료가 있을 경우에는 노무사가 주장한 내용들과 공단이 조사한 자료 간의 비교를 통해서 사실관계를 확증하는 작업을 진행하게 되는데, 반면 노무사를 수임하지 않은 경우에는 공단이 조사한 내용을 바탕으로 공단의 일방적인 관점으로 뇌경색산재 사건의 조사 방향을 정하고 그 방향에 따라서 최종 결론이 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여기서 한 가지 정확히 인식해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산재 사건은 발병의 원인이 업무라고 하는 사실을 신청인에 해당하는 노동자가 입증을 해야 하는 그런 싸움입니다. 따라서 최초 주장할 당시 정확히 자신의 업무 관련성을 입증하는 주장을 제대로 하지 않으면 공단이 조사한 방식과 그 방향대로, 공단의 관점대로 결론이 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셔야 할 것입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가능하다면 최초 주장 당시에, 다시 말해서 뇌경색산재 사건을 신청하는 단계에서 미리 모든 사실관계에 대한 자체 조사를 바탕으로 치밀하게 주장 사실에 대한 모든 논리를 구성한 뒤 어느 정도 완벽한 서류를 준비한 다음 공단에 접수하게 된다면 어, 여러분의 뇌경색산재 사건의 성공 가능성은 더 높아질 수가 있고 사건의 성패를 어, 여러분이 주도할 수 있다는 점을 강조드리면서 어, 오늘의 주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